안녕하세요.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지적을 받거나 책망을 들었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이시나요? 아, 맞다. 내가 고쳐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지, 아니면 뭐야, 나한테 왜 이러지? 하며 마음이 상하지는 않으시는지요? 사실 우리는 책망을 듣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책망을 들을 때 돌이켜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잠언 1장 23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책망을 받아들이는 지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책망은 우리를 성장시키는 거울이 됩니다. 책망은 나를 망가뜨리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됩니다. 거울을 보지 않으면 내 얼굴에 뭐가 묻었는지 알 수 없죠. 마찬가지로 책망은 나의 부족한 부분을 알려주는 영적인 거울이 됩니다. 운동선수가 코치에게 꾸중 들으면 두 가지 반응 나옵니다. 하나는 왜 나만 가지고 그러나 싶을 거고, 또 다른 하나는 더 잘할 수 있도록 조언해줘서 고맙다는 반응이 나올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성장할 수 있을까요? 물론 책망을 겸손하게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 성경 속에서 책망을 받아들인 사람과 거부한 사람이 있는데요. 다윗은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듣고 회개하여 하나님께 용서를 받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책망을 듣지 않고 돌이키지도 않았고요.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려고 들었죠. 여러분은 책망을 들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이시나요? 책망을 거부하면 어떤 결과가 오게 될까요? 결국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동차 계기판에 경고등이 뜨면 고쳐야 합니다. 무시하면 엔진도 망가지고 차도 쓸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역사 속에서 몰락한 왕들을 보면 책망을 무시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일례로 사울 왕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책망을 받았지만 끝까지 고집을 부리다가 결국은 왕위를 상실하게 되죠. 바벨론 왕이었던 벨사살은 다니엘이 경고했지만 듣지 않고 결국 왕국이 멸망하게 됩니다. 지금 우리의 삶에서 어떤 경고등이 켜져 있지는 않을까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책망을 지혜롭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 첫째는 겸손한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내가 다 맞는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도 약한 사람들이고요. 부족하고 어리석은 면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책망을 듣거나 조언을 들을 때 혹시 내게 필요한 말은 아닐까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합니다. 둘째로 책망을 주는 사람을 존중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진짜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늘 칭찬만 하는 사람이 아니고 필요한 말을 해주는 사람입니다. 물론 이 시대가요, 칭찬도 너무 메말라 있기 때문에 정말 필요한 것 중에 하나지만요, 내가 들어야 될 말을 해줄 수 있는 관계는 진짜 찐 친구 혹은 찐 관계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게 허물없는 관계와 사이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런 사람으로부터 진실 어린 충언을 들었다면 우리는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고 그 사람을 존중해야 되는 거죠.
셋째로 책망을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로 삼는 겁니다. 우리는 책망 들을 때 앞에 걸림돌 놓이는 것처럼 불편해할 때가 많은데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기회라고 생각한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겸손한 마음, 존중하는 마음, 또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로 생각하는 것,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진정 우리의 삶 가운데 발전과 부흥과 성장이 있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